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7편 5절과 6절의 말씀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맡기라. 그러면 이루시고, 그러면 나타내시고, 그러면 하시리라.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 아픈 사람들에게 몇 가지 공통된 특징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는 스트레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 이 스트레스를 피해서 살 수는 없습니다. 너무나 세상이 복잡합니다. 분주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게 마련이에요. 좋은 일에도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나쁜 일에도 더 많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은 스트레스 때문에 우리의 몸이 망가지기도 하고 우리의 영혼이 피폐해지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약함을 잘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고하십니다. 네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라. 맡겨야 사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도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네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신다. 네 길을 혼자 가지고 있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께 맡겨라. 맡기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맡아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에 평화와 기쁨으로 채워주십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내 마음 속에, 우리의 생활 속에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픈 사람의 또 하나의 공통된 특징은 과로라고 합니다. 피로가 자꾸 누적되는 거지요. 그렇게 되면 얼마 가지 않아서 몸이 이상이 생기게 되고, 이 몸을 적당하게 쉬게 하지 않으면 덜컥 탈이 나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은 없지요. 그렇지만 알면서도 그렇게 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덜컹 몸에 탈이 납니다. 인간은 약합니다. 그래서 인간을 성경 말씀에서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건강을 잃으면 참 회복이 늦습니다. 어떤 때는 어떤 사람은 회복이 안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 된다. 이 말이 참 틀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건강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고 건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받은 육체 또 우리의 정신을 잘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 바울의 권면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시리라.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욕심을 낸다고 해서 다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다 이룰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너무 욕심을 부리지 않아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갈라디아서 5장의 말씀처럼 우리의 정과 욕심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주님 문제를 우리 주님께 맡기면서 감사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그분을 의지하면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리라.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맡기라 이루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욕심내지 말고 우리 주님 앞에 맡기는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에게 모든 것을 맡김으로 자유로운 또 기쁨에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얽매는 모든 것을 끊고 감사함으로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